그래서 십상시들을 하나하나 실명으로 까발리고 있습니다. 자, 대통령실에 김건희가 오라버니라고 부르는 분이 있다라고 <laughs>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장윤선 정치 전문 기자가 그 MBC 라디오 뉴스하이킥에 출연해서 한 말인데요. 대통령실 안에 김건희가 오라버니라고 부르는 분이 있다고 한다고 말했습니다. 본인이 직접 취재한 내용이라는데요. 김건희가 이런 분들, 그러니까 오라버니라고 부르는 분들과 주로 협의를 한다고 전했습니다.
그 협의를 하는데 그 과정에서 어떤 말을 제일 많이 쓰냐? 깜빵. 깜빵이란 말을 제일 많이 쓴다고
감옥도 아니고 깜빵이래요.
합니다. 깜빵이라는 표현을 자주 쓴다고 한다.
우리가 오늘 빵을 무대기로 지금 갖다 놓고 방송을 하는데 김건희가 깜빵이라는 말을 쓴대요.
<laughs> 결국은 깜빵 가는 거 자기는 아는 거야. 근데 그거를 어떻게 막을 건지 깜빵 안 가기 위해서 온갖 수를 지금 쓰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거의 지금 대통령실에서 김건희가 얘기한다는 거잖아. 이거는 국정농단이에요. 결론은.
그래서 건희가 오라버니라고 부르면서 모든 거를 의지하고 있는 그 오라버니는 누굴 것이냐? 아마도 이기정 전 의전비서관, 네.
비서관.
현재
지금 의전 비서관일걸요?
그 이전에 홍보기획비서관, 그걸 하다가 의전비서관으로 내려왔죠.
네.
여러분 뭘 기억하시면 되냐면 MBC 도어스태핑 할 때 MBC가 왜 우리 이기주 기자한테 막 뭐라 그러면서 반말하지 마세요 그래가면서 뭐가 사실 뭐가 뭐 가짜 뉴스라는 겁니까?
이기주 기자한테 뭐라고 한 사람.
그거 해갖고 둘이 말싸움 하는 게 고스란히 언론을 탔잖아요. 그러면서 도어스태핑이 없어졌는데 그 당시에 홍보비서관을 하고 있던 사람입니다. 63년생이고
그리고 그 사람이 YTN 출신이에요.
YTN 출신이에요.
그래서 이 뉴스토마토 보도를 보면은 그 TV조선하고 YTN에서 박영선 국무총리, 양정철 비서실장 요거를 단독으로 냈거든요. 그래서 YTN 출신이 하나 흘렸고 TV조선 출신의 뭐 K 비서관인들 이 사람도 거기에 흘렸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김건희의 뭐 2인방, 4인방, 뭐 4인방, 3인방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장예찬 같은 애들이 나와가지고 대놓고 밑에 있는 십상시 이름을 까고 있는 거예요. 그 라인이 주로 홍보,
장예찬 이거 천하람 아니야?
아, 천하람.
천하람.
아니, 장예찬 안 나왔죠. 죄송합니다. 천하람이 나와가지고 대놓고 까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홍보 쪽, 홍보나, 의전 관련된 쪽에서 이 얘기들이 흘러나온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지금 얘기 나오고 있는 뭐 박영선, 뭐 총리설, 요런 것들에 대한 진원지로 두 목소리를 내고 있는 배경에는 김건희가 있고 그 김건희가 장악하고 있는 의전이나 홍보실 쪽 사람이 수석이 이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대놓고 실명을 이기정을 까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비서실장은 모르는데 저쪽 김건희 라인은 또 아는 거야.
그러니까 비서실장의 사전 동의나 회의 없이 이쪽에 있는 홍보수석이나 뭐 의전비서관이 이거를 언론사에 직접 흘리고 다닌다는 거야.
의전 비서관.
YTN 출신이 당연히 언론사랑은 줄이 있겠죠.
그 YTN에서 단독이 나온 거예요.
네.
그리고 이 K 비서관도 TV조선 출신일걸요. 그래서 TV조선에, 그러니까 YTN, TV조선 두 군데만 단독이 박영선, 양정철이 나온 겁니다.
문제는 이런 식으로 언론을 흘려가면서 유리한 기사를 써주기를 바라는데 받아는 써주고 봐라 이런 게 문제다라고 까고 있다는 거지. 태도가 바뀐 거지 지금.
네.
아마도 YTN도 조만간 어떤 형태로든지 이 언론 지표를 방탄이 아니라 김건희 까는 걸로 바꿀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실제로. 결국은 이렇게 깐다는 얘기는 현재까지는 계속해서 김건희 쪽이 지금 열세에 몰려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아니, 열쇠 몰리는 수준이 아니고 이거는 지금 국정을 농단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농단이 밝혀지고 있는 거지.
김건희가 뭔데 비서관들을
지금 농단에 제가 농단하고 있어. 그러니까 쟤 잡아 쳐놔야 돼.
그렇지.
곱게 소환하거나 이런 거 하지 말고 강제 압수수색하고 구속시켜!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국정농단하면 김건희가 했다고 하면 윤석열은 거기서 뭐 피해갈 수 있을까?
그 이혼하면 피해갈 수 있다니까.
어?
이혼하면 피해갈 수 있다고.
몰랐다고?
나는 몰랐어. 난 깜짝 놀랬네. 집사람이 도와준다 그래갖고 집사람이 소개한 사람들을 들였지만 나한테 보고를 안 하고 지들이 이러고 딴 살림을 차리는지 내가 어떻게 알겠어 라고 잡아떼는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어.
지금의 입장에서는.
근데 사실 이 정도 되면 대통령실에서 이 이기정 비서관이 이 사람들 잘라야 됩니다.
못 자르죠. 임명도 자기가 안 했는데. 어? 자르는 걸 지가 어떻게 자릅니까?
그럼
아무것도 못해. 걔는 술 처먹는 거밖에 못해. 술집도 지가 못 골라.
아니 그럼 이때까지
오늘 준비된 술집은 이곳입니다. 그러면 그래 이러고 가서 술만 처먹는 거지.
자기가 임명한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지.
계속 국정농단이 계속 일어났다는 거야?
시작부터 국정농단이었어.
그리고 자기가 대통령 자기는 귀찮아서 하기 싫은데 김건희가 아 오빠 해야 돼 라고 하니까 한 거지 모든 결정은 다 김건희가 얘기했잖아. 내가 정권을 잡으면 경찰이 알아서 할 거야 라고.
이 자리에 올라보니까 아, 국민만 생각하게 돼. 이런 개소리를 자연스럽게 시전하고 있는 게 이 농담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김건희가 말하자면 자기 방탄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로 했었던 박영선 총리, 예?
음,
그리고 비서실장은 아직 못 정하고 있으니까 장예찬 비서실장이 아마 날아가는 것 같아요.
음.
내일 정도에 발표를 한다고 하는데 왜 토요일 날 발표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계속 뭐 오늘 발표한다, 내일 발표한다, 계속 다 바뀌고 있는데 또 후보가 또 바뀌었어.
또 바뀌었어요.
예.
음,
정진석, 오연천, 김한길인데 김한길이 유력해 보이는 걸로 가고 있고요. 역시 비서실장은 이정현 얘기가 나오더니 지금 또다시 이 장제원이 할 수 있다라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장제원.
그러니까 총리는 이미 MB계가 확보를 한 거예요. 누가 되든지 간에. 지금 있는 상황에서 국정을 운영할 수 있는 카운터 파트너는 아무리 그래도 민주당 출신은 줄 수 없다지. 박영선을 줄 거면 이낙연한테 주지. 정세균이나 사이즈를 봤을 때.
아니 김건희하고 끈이 없잖아요. 박영선 20년직이라며.
그러니까 박영선이 지금 이 올라왔던 거는 100% 김건희가 뒤에서 입김을 넣었다는 거고, 얘가 지금 제정신을 못 차리고 자숙을 안 하고 총리를 지 맘대로 심으려 그래?
어.
라고 해서 지금 박영선 관련된 얘기가 터져 나오는 걸 보고 이기정하고 김건희를 같이 까는 거예요.
음.
왜냐면 그거 돼버리게 되면 더 그 수습이 안 될 것 같은 상황이 나오니까. 그래서 일단은 총리는 김한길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이건 어느 정도 한동훈과 MB파가 승리한 거라고 봐지는데, 문제는 비서실장이에요. 아직까지도 미궁이야.
음.
장제원이 할지 이정현이 할지. 이 비서실장의 역할은요, 결론적으로는 앞으로 만들게 된 정무수석실이나 정무수석의 부활, 왜냐면 없앴죠. 이거 없애고 한동훈이 맡아서 했었잖아요. 근데 그거를 다시 부활을 시킨다는 얘기는 인선 내지는 공무원 감찰을 직접 하겠다는 거야, 대통령실이. 거기에 법률 비서관실 뭐 이런 걸 만들어 갖고 공무원들을 갖다가 합법적으로 사찰하고 처벌할 수 있는 규정을 만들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아마 그쪽에 지금 정말 잘 돌렸어요. 금융위원장 하던 이복현이죠.
이복현.
이복현을 아마 그쪽으로 끌어올라고까지 마음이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러한 지금 용산 안에서의 인선이라든지 검찰에 대한 관리, 이게 제일 큰 게 그거지. 앞으로 특검을 하던 검찰 소환이 있던 검찰에 대한 관리를 할 수 있는 사람을 세워야 되기 때문에 어떤 형태로든지 그걸 잘 해줄 만한 특근이 필요한데, 이거를 장제원한테 맡기고 싶은데 장제원이 자꾸 거부를 하고 있는 거죠.
결론적으로 이복현은 대통령실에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안 그러면 은퇴해야 돼요, 지금.
기사 한번 보시죠.
네, 갑자기 휴가를 냈다가 복귀한 이복현 금융감독원장이 어제 금융투자협회에서 열린 기업과 주주행동주의의 상생 발전을 위한 간담회에 참석했는데요. 이후 기자들이 합류설에 대해 부인하느냐, 용산에서 연락받은 건 아예 없냐고 물었지만 아무 대답하지 않고 자리를 떠났습니다.
무대답이면 인정 아니야?
그리고 뭐 전날 갑자기 휴가 내고 모든 일정을 취소해가지고 이거 가는 거 아닌가 이랬고, 그 다음에 이틀 전부터는 임원 보고도 안 받네. 보고도 안 받고 있대. 임원 보고. 그래가지고 지금
그만두려고 생각하고 있네.
이복현이 대통령실 법률수석으로 합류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번졌고, 그래서 휴가를 간 게 아닌가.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복현 입장에서는 큰형이 시키니까 하기는 해야 되는데 이거 죽으러 가는 길은 맞는 것 같고 어떻게 이걸 빠져나가야 되지? 아, 나도 총선 나갈 거라는 후회가 가득할 거예요.